연지네 장난감가게.
안녕 친구들, 연지네 장난감가게 연지예요. 자, 오늘은 티니핑 마을에서 신나게 놀아볼 거야. 같이 놀 친구들 다 모여. 자, 그럼 지금부터 티니핑 마을로 출발! 짜잔! 안녕 얘들아, 오늘은 퐁당핑이랑 아야핑이 하츄핑네 집에 놀러가기로 한 날이야. 자, 하츄핑네 집에 벨을 눌러볼까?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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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어서와 얘들아, 우리 집에 놀러온 걸 환영해 하츄. 우와, 하츄핑 니네 집 엄청 좋다 아야. 그러게 퐁당. 먼저 우리 집을 소개해줄게 하츄. 여기는 바로 주방인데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 냉장고, 그리고 싱크대도 있고, 여기는 내 메이크업 룸이야. 내 방도 너무 예쁘지? 예쁜 침대도 있다고 하츄. 너희들을 위해서 맛있는 간식도 준비했어 하츄. 맛있게 먹어. 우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냠냠냠냠냠. 잘 먹을게 하츄핑. 나도 좋아. 냠냠냠냠냠. 맛있게 잘 먹을게 퐁당. 아야. 아, 그럼 우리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뭐 할까 하츄? 하츄핑, 나는 하고 싶은 게 있었어 아야. 니네 집에서 메이크업 너무너무 예쁘게 해준다고 해서 놀러왔지 아야. 나도 하고 싶어 퐁당. 그래? 그럼 우리 다 같이 메이크업을 하러 갈까?
여기가 내 메이크업 룸이야 하츄.
하츄? 자, 아야핑 먼저 올라와. 너무 좋아 아야. 나도 하츄핑처럼 예뻐질 수 있는 거지? 당연하지.
난 언제 하냐 퐁당.
자, 끝났어 하츄. 아야핑 뒤돌아봐. 짠! 어때 퐁당핑? 나 예뻐 아야?
너무 예쁘다 퐁당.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 퐁당. 나도 하고 싶은 게 있다 퐁당.
뭔데 하츄?
너 이상한 거 하려고 하지 퐁당핑 아야. 나 그거 하고 싶어. 새 꼬마 아이가 자고 있는데 퐁당. 옆으로 가 퐁당. 옆으로 가 퐁당. 한 꼬마 아야핑이 떨어졌네. 아야! 아, 진짜 아프잖아. 조심하라고 아야. 미안해 퐁당.
자, 그럼 얘들아, 우리 집에서 이렇게 간식 먹고 놀았으니까 신나게 놀이공원으로 출동해볼까?
좋아!
우와, 여기 진짜 재밌잖아 아야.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것도 있다고. 우와! 퐁당핑! 퐁당핑 어딨어?
퐁당, 나 여기 있어. 여기서 슈. 미끄럼틀로 내려가는 거 진짜 재밌다고. 축축축축축축. 어? 안 돼. 그렇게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된다고, 아야. 미안해, 퐁당. 슈. 진짜 재밌다. 오랜만에 오니까 뺑뺑이도 너무너무 재밌는 거 있지. 슈. 아, 아이고, 아이고. 하츄핑 이제 어지러워, 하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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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선 올라갈 수도 있잖아, 퐁당. 하나, 둘, 하나, 둘, 올라가서 짠! 보여? 보여, 퐁당? 잘 보여, 아야? 이거 너무너무 신난다. 근데, 너무 아파. 무슨 일이야, 아추? 나 저기서 떨어진 것 같아. 아야, 아야. 아야핑 괜찮아? 퐁당? 안 되겠어. 지금 놀이기구가 고장난 것 같은데 고쳐핑을 불러보자. 하나, 둘, 셋. 고쳐핑!
고쳐핑이 내려온다. 슈!
아야! 아이, 이걸 고치러 왔는데 고쳐핑이 넘어지면 어떡해? 자, 일단 어디가 고장났는지 내가 한번 타봐야겠어. 고쳐, 고쳐, 고쳐.
얘들아, 어디가 고장난 거야, 고쳐? 아니, 아야핑이 저 위에 있는 놀이기구를 타다가 다쳤어, 하쭈.
맞아, 나 저기서 떨어진 것 같아, 아야. 고쳐핑, 저거 고쳐줄 수 있겠어, 아야?
당연하지, 고쳐. 내가 가볼게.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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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내가 여기서 고쳐볼게, 얘들아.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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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탁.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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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탁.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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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탁. 어느 정도 고친 것 같은데, 고쳐? 내가 한번 다시 타볼게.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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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재밌는데, 고쳐? 이거 너무 재밌는데, 얘들아. 우와! 아유, 잠깐만. 나 너무 어지럽다, 고쳐. 너무 어지러워. 너무, 얘들아, 얘들아. 아유, 너무 어지럽다, 고쳐.
고쳐핑, 이거 진짜 잘 고친 거 맞지, 아야?
당연하지. 그냥 내가 좀 어지러울 뿐이야, 고쳐.
깼구나.
어? 얘들아! 고쳐핑이 놀이기구를 너무 험하게 타다가 기절했나봐. 어떡해? 아니야, 나 괜찮아. 어떡해? 간호핑을 불러야겠어. 간호핑을 부르자. 오, 구급차를 타야 돼. 간호핑, 간호핑.
아, 간호핑 여기 있어.
간호핑, 친구들이 다쳤어. 좀 봐줘. 자, 누가 문제인 거야, 간호? 간호핑, 지금 고쳐핑이 너무 어지러워서 쓰러지고 말았어. 아, 정말 못 살겠다. 고쳐핑, 고쳐만 주고 너는 타지 말라고 했잖아. 아, 몰라. 나 너무 어지러워, 고쳐. 아, 정말. 내가 타고 싶은 놀이기구 좀 고쳐달라고 했더니 혼자 고치고 다 타기만 했어, 아야.
나는 타지도 못했다, 퐁당.
일단 응급차 가져왔으니까 응급차로 이동하자, 얘들아. 자, 여기 내 응급차야. 응급차에는 이렇게 베드도 있고 주사기도 있다고. 자, 고쳐핑, 일단 이 위에 올라가 봐. 아유, 어지러워, 고쳐. 간호핑, 나를 좀 고쳐줘. 아유, 알았어. 사고뭉치 고쳐핑, 기다려봐. 아, 어떡해. 고쳐핑이 아프지 않아야 될 텐데, 하추. 그러니까 괜히 걱정된다, 아야.
나는 타지도 못했다, 퐁당.
일단 내가 고쳐핑을 고쳐볼게. 고쳐핑에겐 일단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 간호. 그리고 이렇게 주사 한 방이면 끝나는 거지.
아, 나 주사 싫어. 나 주사 싫어, 고쳐.
나 주사 싫어, 고쳐. 아니야, 한 대 맞고 푹 쉬라고. 뿅. 아!
그러길래 고치기만 하지, 퐁당.
어우, 정말. 근데 이제 어지럽게 타지 말아야겠다, 아야. 고쳐핑이 괜찮아야 될 텐데, 하추. 아, 진짜 몇 번째야, 간호. 아, 고쳐, 고쳐. 내 병도 고쳐. 고쳐줘, 고쳐줘.
조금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야, 간호. 간호핑, 이제 고쳐핑은 괜찮은 걸까, 하츄? 괜찮을 거야, 간호. 고쳐핑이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간호. 아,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우리 오늘 하츄핑네 집도 가고 놀이공원도 가고 휴식도 하니까 너무 재밌는데? 근데 오늘의 교훈은 나는 이제 놀이기구를 빨리빨리 타지 않을 거야, 아야. 조심히 타야지, 아야. 나는 오늘 별로 재밌게 못 논 것 같아, 퐁당. 다음엔 진짜 재밌게 놀아야지. 이제 티니핑 친구들은 더 이상 위험하게 놀이기구를 타지 않겠지, 하츄? 당연하지, 간호. 이 꼴을 봐. 우리 다음엔 더 신나게 놀자고. 얘들아, 우리 다음엔 안전하고 신나게 놀자고. 다음에 또 만나. 안녕.
친구들 어땠나요? 오늘도 즐거웠나요? 자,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하고요. 연지는 다음번에 더 재밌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안녕!